네, 오늘의 말씀은 창세기 십사 장 십칠 절에서 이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아브람이 그돌라오멜과 그와 함께한 왕들을 쳐부수고 돌아올 때에 소돔 왕, 왕이 사웨 골짜기 곧 왕의 골짜기로 나와 그를 영접하였고 살렘 왕 멜기세덱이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나왔으니 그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었더라. 그가 아브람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천지의 주재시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여 아브람에게 복을 주옵소서. 너희 대적을 내 손에 붙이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하매 아브람이 그 얻은 것에서 십분의 일을 멜기세덱에게 주었더라. 소돔 왕이 아브람에게 이르되 사람은 내게 보내고 물품은 네가 가지라. 아브람이 소돔 왕에게 이르되 천지의 주재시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 여호와께 내가 손을 들어 맹세하노니 내 말이 내가 아브람을 치부하게 하였다 할까 하여 내가 속, 내게 속한 것은 실 한 오락이나 어, 들매끈 한 가닥도 내가 가지지 아니하리라. 오직 젊은이들이 먹은 것과 나와 동행한 아넬과 에스골과 마므레의 분깃을 제할지니 그들이 그 분깃을 가질 것이니라. 아멘. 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말씀 의지합니다. 이 말씀 주시니 이 말씀으로 우리에게 또 주시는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하시고 그 뜻에 따라 살아가는 귀한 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아브람이 그돌라오멜 그 연합군을 치고 어, 이기고 어, 빼앗겼던 모든 것을 되찾아 돌아왔습니다. 아, 그때 소돔 왕이 이제 마중을 나오는데요. 사웨 골짜기까지 아, 아, 와서 아브람을 영접했다라고 기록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위치를 이제 잘 이제 몰라서 이제 어떤, 어떤 마음으로 또 어떤 상황이었는지를 우리가 잘 이해할 수 없는데요. 아, 사웨 골짜기는 그, 그 사해의 그 이제 서쪽에 있는 약간 북쪽, 예루살렘 좀 아래에 있는 골짜기, 골짜기입니다. 근데, 어, 소돔 왕은, 소돔이라는 나라는 사해 남서, 남동쪽에 있는 왕입니다. 그러니 여기로 오려면 이제 이 사해를 돌아야 했고 또 요단강을 건너야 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요단강 서편까지 와서 사해 서편까지 와서, 어, 영접을 했다라는 거죠. 어, 사실 아브라함은 왕도 아니었습니다. 그냥, 어, 그냥 유목민의 한 족장일 뿐입니다. 그리고 그 땅에 원래 살던 사람도 아닙니다. 그냥 지나가는 나그네, 그냥 그 유목 생활하는 이제 그런 사람인데, 이 소돔 왕이 누굴까요? 어, 그 다섯 나라 전쟁을 했을 때 거의 그 다섯 나라의 우두머리 역할을 했던, 그 지역에서는 굉장히 세력을, 어, 떨쳤던, 어, 왕이었죠. 근데 그 왕이 그곳까지 와서 영접을 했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어, 아브라함 같은, 어, 뭐 우리가 아브라함이 얼마든지 으쓱할 수 있죠. 어깨가 으쓱할 수 있고 또 나름 그래도 뻐길 수 있는데 아브라함, 아브라함은 전혀 그러지 않았습니다. 어, 우리도, 어, 잘 될 때가 있고 또 힘들 때가 있고 여러 날이, 여러 상황들이 있는데요. 그럴 때일수록 겸손해야 합니다. 우리가 잘 될 때도 늘 겸손해야 합니다. 그게 믿음의 모습이죠. 왜냐하면 내가 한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하셨기 때문에 내가 교만할 이유도 없고 교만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그게 믿음의 모습입니다. 사탄은 우리가 힘들 때는 또 힘들어서 또 그 힘든 상황으로 유혹해서 우리를 넘어지게 하고요. 또 잘 될 때는 또 교만하게 만들어서 넘어지게 하고 유혹을 합니다. 그러니 우리가 잘 될 때나 힘들 때나 늘 하나님만 바라보며 의지하면서 겸손하게 하나님의 은혜 안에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 살다 보면 힘들 때도 있고 잘 될 때도 있지만 늘 겸손히 하나님만 바라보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이십일 절에 보면 좀 묘한 그런 이제 상황이 이제 묘사되어 있는데요. 소돔 왕이 아브라함이 가서 이제 다 이제 되찾아옵니다. 그랬더니 소돔 왕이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만, 내게 속했던 사람만 돌려주고 재물은 다 가져라. 이렇게 전리품으로 가져라 라고 말을 합니다. 근데 아브라함이 어, 아니다. 어, 당, 원래 당신 거였으니까 당신 거는 당신이 가져가시라. 이렇게 말하는 게 아니라 좀 묘하게 말합니다. 이십삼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어, 내 말이, 그러니까 당신이 그래 놓고 내가, 아, 내가 아브라함을 어, 치부하겠다. 그러니까 이제 치부라는 것이 재물을 모아 부자가 됐, 됐다라는 뜻인데요. 내, 어, 그 당신이 나중에 이래놓고는 어, 아브라함이 부자가 된 건 다 내 때문이다. 내가 줘서, 내가 재물을 줘서 그렇다. 이렇게 말할까봐 나는 아, 그러지 않겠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묘한 이, 어, 소돔 왕의 그 모습, 굉장히 세상적이면서도 또, 어, 얼마든지 줘놓고도 뒤에서는 딴소리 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라는 것을 너무나 잘 알았던 그런 모습이 아닐까라 생각할 수 있는데요. 어, 그렇죠. 어, 그 재물을 받았다가 그런 말을 들을 이유가 없는 것이죠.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이미 많은 재물을 주셨고 이미 삼백십팔 명이라는 그런, 어, 이제 밑에 휘하에 이제 군사를 이끌 정도의 세력을 이미 가지고 있는 그런 사람이 되었습니다. 많은 부를 이미 가지고 있는 사람인데 그렇게, 어, 말을 들을 이유가 없는 것이죠. 그리고, 어, 하나님이 부어주시고 있기 때문에, 어, 그 사람의 도움을 전혀 받을 이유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실 한 오라기, 들, 들매끈 한 가닥도 당신 거는 가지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서 아주 딱 이렇게 단절합니다. 우리가 세상적인 사람과는 어느 정도의 이제 이런 이 선을 긋는 모습이 우리에게 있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너무나 매몰차게 선을 긋는 듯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어, 엮이지 말아야 합니다. 어, 단 하나도 우리 엮이지 않고 정말 딱 하나님의 그 은혜 안에서만 살아가는, 세상과 타협하지 않는 그런 모습으로 우리가 살아가야 하는데요. 그런데 상대적인 또 약간은 다른 모습을 앞에서 보여주고 있는데, 어, 그 살렘 왕, 예루살렘 왕 멜기세덱이, 어, 그 아브라함에게 떡과 포도주를 갖고 와서 대접을 합니다. 그랬더니 아브라함이 그러면서 축복을 합니다. 왜냐하면 이 살렘왕 멜기세덱이 하나님의 제사장이었기 때문에 아브라함에게 축복하면서 하나님이 복을 주기를 원한다. 하나님이 그 대적을 너희 손, 당신의 손에 붙여주셨으니 하나님을 찬송한다. 이렇게 그 모든 것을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또 찬송하는 그런 이제 찬송과 축복을 하게 됩니다. 그랬더니 아브라함이 그 찬송과 또 그 축복을 받고는 이 멜기세덱에게는 십일조를, 이 모든 것의 십일조를 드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감사의 예물을 이 멜기세덱에게 이제 드린 거죠. 이게 하나님께 드리는 거지만 이 제사장인 이 사람을 드리는 모습, 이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이 하셨다라는 고백을 자기도 같이 하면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고 또 세상적인 그런 삶이 아니라 하나님께 모든 것을 또 감사드리는, 함께 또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믿는 사람끼리는 또 서로가 또 이렇게 의지하며 서로를 축복하며 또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모습이 우리에게도 있어야 할 것입니다. 아, 우리, 아, 우리도 아, 이 아브라함의 모습처럼 겸손할 뿐만 아니라 모든 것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서로를 또 축복하고 서로가 또 하나님과 함께 또 의지하는 그런 믿음으로 우리가 살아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도 이기게 하실 것입니다. 아, 또 그러니 우리가 함께 믿는 자로서 아, 서로가 서로를 격려하고 축복하는 마음으로 또 이 세상을 향해서는 당당하고 떳떳하게 살아가는 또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우리 오늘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먼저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정말 잘 될 때 하나님께서 지켜주셨다라는 것을 고백하고 교만하지 않는 우리가 되게 해달라고, 힘들 때는 넘어지지 않는 우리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면 좋겠고요. 또 우리가 세상 살아갈 때 세상의 어떠한 것과는 정말 우리가 타협하지 않고 믿는 자 안에서는 서로가 함께 하나님을 찬양하고 영광 돌리고 축복하는 믿음의 모습, 또 하나님이 함께 하셨음을 같이 고백하는 그런 은혜의 삶을 살게 해달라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또 오늘 금요일입니다. 우리 저녁에 하나님께 늘 영광 돌리는 기도에 금요 기도회 하게 하시고 또 세상과 나라와 교회와 또 교우들을 위하여 기도하는 이 시간, 또 환우들의 기도를 우리가 들음으로 말미암아 속히 환우들의 그, 그 나음도 얻는 은혜도 누리게 해달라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브라함의 모습을 통하여 우리에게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을 줄 압니다. 아브라함이 정말 큰 공을 세웠습니다. 그 지역에 아브라함이 살게 될 그 지역에 많은 사람들에게 은혜를 끼치는 그런 모습이 되었지만 또 교만하지 않고 겸손하게 모든 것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우리도 힘들 때도 넘어질 수 있지만 잘 될 때도 얼마든지 교만하여 넘어질 수가 있사오니 하나님 우리도 하나님 지켜주시고 늘 하나님 의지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만 믿고 의지하는 겸손과 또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이 늘 하나님 우리에게 있게 하여 주옵소서. 때로는 세상 사람들이 우리에게 다가와 또 타협하고 또 세상적으로 또 살아가는 그런 모습을 또 유혹할 때가 있습니다. 그 유혹에 넘어가지 않게 하여 주시고 세상의 것은 정말 실환오락이라도 하나님 우리가 취하지 않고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께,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서로를 격려하고 축복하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로 하나님 우리에게 또 붙여주시고 또 그 역할을 감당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저녁 금요 기도회가 있습니다. 우리 교회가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기도하는 그런 교회 되게 하여 주시고 축복하게 하시고 또 하나님에게 구하며 의지하는 믿음의 고백들이 넘쳐나는 그런 기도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특별히 환우들의 기도를 하나님께서 속히 들어주실 것을 간절히 바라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